네, 안녕하세요. 레드미라쥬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어른 손바닥만한 새로운 초소형 짐벌이 스마트폰부터 액션캠, 1인치 카메라, 그리고 궁극적으로 소형 미러리스 카메라까지 장착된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너무 욕심일까요? 아닙니다. 이제 그 욕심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크레인 M2입니다. 지윤테크의 차세대 one hand 짐벌인 크레인 M2는 단 하나의 초소형 초경량 짐벌만으로 다양한 카메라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1인 크리에이터, 유튜버, 그리고 제 스스로가 원했던 그런 one hand 짐벌입니다. 우선 크레인 M2의 사이즈를 봐주세요. 기존의 스마트폰 짐벌보다 훨씬 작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짐벌을 휴대할 수 있으며 일상 브이로그, 여행 유튜버 모든 상황에서 짐벌을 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크레인 M2는 다양한 카메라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부터 액션캠, 1인치 카메라, 최대 소형 미러리스 카메라까지 단 하나의 짐벌에서 운용이 가능한 겁니다. 그 다음은 무게입니다. 크레인 M2의 무게는 고작 490g입니다. 490g의 가벼운 무게로 장시간 짐벌을 운용하기 어려웠던 모든 분들, 특히 여성분들도 문제없이 짐벌을 운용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짐벌에서 가장 중요한 stabilizing 성능 역시 탁월합니다. 크레인 M2는 매우 작은 짐벌이지만 지윤테크의 명성에 걸맞게 부드럽고 안정적이며 우아한 영상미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배터리는 내장 리튬이온 배터리로 최대 7시간 동안 운용이 가능합니다. USB-C 포트를 장착하는 것만으로 언제 어디서나 충전이 가능하고 짐벌을 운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짐벌 세팅입니다. 크레인 M2는 기존의 모든 짐벌과 동일한 4번의 간단한 세팅만으로 스마트폰부터 소형 미러리스까지 운용이 가능합니다. 정말 쉽죠? 그리고 크레인 M2는 초소형 짐벌이면서 DSLR 미러리스용 짐벌과 동일한 다양한 영상 촬영 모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DSLR 미러리스 짐벌과 동일한 영상미를 크레인 M2에서 얻을 수 있는 겁니다. 또한 위빌랩, 크레인 3 랩보다 더욱 진보된 3축 락 장치가 최초로 크레인 M2에 탑재되어 휴대 시 더욱 편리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크레인 M2는 미니 삼각대가 기본 동봉되며 하단에 4분의 1인치 나사선의 탑재로 여러분이 사용하는 다양한 사진, 영상 촬영용 액세서리를 그대로 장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미니 dual grip과 함께라면 크레인 M2와 여러분들이 사용하셨던 마이크, LED 등을 마음껏 장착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이 지윤테크의 4세대 one hand 짐벌 크레인 M2입니다. 기존 스마트폰 짐벌보다 더욱 작은 사이즈, 더욱 가벼운 무게, 스마트폰부터 소형 미러리스 카메라까지 1인 크리에이터, 유튜버, 그리고 전문 영상 제작자까지 여러분의 일상이 영화가 됩니다.